그거네요. 그게 답이었네.
오, 사, 삼, 이, 일.
그렇죠.
공격이 시작됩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윈스턴.
좋아. 우리들 해보자고.
호그. 뒤로 오는 거는 뒤로 뒤로 리퍼 돌아요. 리퍼 컷? 맥크리 있어요. 브리기테랑 호그 반피. 이 빠졌어요. 어머, 우리 아나 끌렸다. 뭐야, 뒤에 뒤에 브리기테 있어요. 이 층에 내려왔어요. 브리기테 반피요. 리퍼도 반피. 윈스턴 아무 없어요. 뛴다.
기다려봐. 정확히 명중.
겐지 필요 없는 거. 나이스.
죽이는데?
나이스.
역시 버스기사.
일단 전 아닌 것 같은데.
편안.
가만히 있었으면 알아서 잘한다고 해줄 텐데.
내 의지에 굴복하라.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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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동시 처치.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겼잖아.
모일
다시 가볼까?
트레 나왔어요. 아래로 도는 것 같아요. 트레.
그런 젠장.
트레 반피요. 이거 안 왔다고 트레가?
맞긴 했습니다만.
나이스.
전통 스쿼드 가동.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보호막이 필요해.
거의 힐러가 아, 이거 찾아가버렸네.
화물 홀딩.
훨씬 낫네.
우리 필 나이스.
치지 않지.
이런 귀여운 플레 친구들 같으니라고.
잠깐 나가 있어. 자, 어디까지 했더라?
뭐야, 왜 안 죽어? 아, 보호막. 주방 빠졌을 거예요. 나이스.
아, 나 방금 세대 포기했었는데.
남은 시간
뒤에 트레이스.
<laughs> 네. 그러면 라인 압박 좀. 리퍼 뒤도 온 소리 났어요. 다리에 있어요, 리퍼. 리퍼 다리. 다리야 자방 없어요.
오니?
나이스. 주방 없어요. 자방도 없어요. 아이고, 이건 좀 아닌데. 어, 죽겠다.
남은 시간 삼십 초.
먹었어요.
나이스.
다시 싸워볼까?
모이라 필. 아나랑 모이라 어그로 끌고 있어요.
막을 순 없어.
아, 저 자요. 나 죽었다, 이거.
추가 시간.
나이스. 막나?
잡아요. 어쩜 어쩜.
다시 싸워볼까? 화물을 멈춰야 해.
나이스.
일 라운드 종료. 점수 영 대 영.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하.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스킬로 빠지는 거를 떨어지는 걸 먹은 거군요. 신기.
분명히 부착 소리가 났거든요.
<laughs> 공격 때 트레는 힘드니까 위도 그냥 겐지.
근데 모이라한테 부착했. 모이라한테 부착.
딱 붙였어.
아, 마, 마시지도 않으니까 음주워치도 안 한, 안 한 지 꽤 됐군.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음주워치 할 때 똥, 어, 뭐야. 음주워치 하면서 똥 싸는 그런 묘미가 있었는데. 롤링.
저는 늘 똥 싸는데 음주워치 할 때만 똥 싸시는군요.
오,
모이라 소리가 우리 모이라겠죠?
아니요, 저 술 별로 안 좋아해요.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여기 위에 여기 파르시.
호그. 와, 이거 에어샷을 맞네? 이거 저런 조합이면 이걸 하면 되겠군.
와, 멜시 피따길. 어? 막긴 막았어.
주방 빠졌어요.
와, 주방이랑 멜시.
리퍼 필.
어, 못 잡았네.
파라 살았어요. 파라 필. 메르시도 필. 나이스. 자리야 다리 위에 있어요. 호그. 호그 반피야. 호그 자리야 다 뒤에 있어요. 다리 쪽에.
여러분 여기에요, 여기.
자리야는 어디 갔지? 나이스. 자리야 죽었구나.
수고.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나이스. 게임 끝.